자, 여기가 어, 우리 상가틀 헥타, 우리 백사 헥타 토지인데 지금 완전 보시다시피 전부 물에 다 잠겼습니다. 이 무, 물이 지금 우리 논에 약 한 삼, 사 미터까지 물이 찼, 찼다가 지금은 빠졌어요. 보시면 여기 물이 여기까지 올라온 흔적이 보이시죠? 물이 여기까지 올라와 가지고 이 뚝 넘어와 가지고 뚝이 완전히 덮였었습니다. 이렇게 어, 덮였는데 지금은 물이 많이 빠졌어요. 저 멀리까지 저까지 저까지 물이 지금 하나 나갔네. 다시 가까이서 가까이에서 찍는데, 예, 완전히 지금 뭐 물에 잠겼어요. 완전히 지금 어, 벼라고는 찾아볼 수도 없습니다. 지금 완전히 물에 잠겼어요. 저 멀리까지 백사 헥타 저 멀리까지. 아, 진짜 가슴 아프다 이거. 에, 지금 물이 많이 빠진다고 빠졌는데 보시면 여기 뚝 너머까지 왔다가 거의 한 일 미터 가까이 빠졌어요. 일 미터, 이 미터 가까이 까-, 빠진 것 같네. 이 미터 가까이 빠졌는데, 아, 이제 더 이상 빠지려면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요. 한 두 달 있어야 여기 물이 완전히 빠질 것 같고, 지금은 그냥 이 상태로, 어, 두 달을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상태로. 아유, 진짜 가슴 아프다. 이, 열심히 벼 심어 놨는데 이게 지금 완전 물에 잠겨 가지고, 아, 이게 십이월 되면 물 빠지는 거 완전히 확인하고 다시 심을지 말지를 결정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논둑이라든가 이게, 어, 얼마나 파괴됐는지 전혀 여기서 분간할 수가 없고, 어, 지금 이 밑에가 지금 거의 한 일 미터 높이로 지금 물에 잠겼습니다.